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계속되는 산행, 우중산행인데 우중산행. 보슬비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번에 석청 자리벌, 석청 자리벌에 왔습니다. 오늘 이왕 온 거 농장 갔다가 꽝산행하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제일 확률이 높은 곳이 요 산에, 요쪽. 차차차. 아, 시간이 좀 늦었는데 마지막으로 오늘 여기 확인하러 갑니다. 여기는 양봉 자리벌도 들어오고 석청 자리벌도 들어오는 곳인데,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저기 보이죠? 저기는 자리벌도 꽤 다니던 곳이에요. 한두 마리가 아니라 열댓 마리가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리벌이. 가보겠습니다. 벌통이 안 들어왔어도 뭐 옆에 석청이라도 들어왔으면 좋은 거죠 뭐. 역시 여기는 꽝. 꽝, 꽝, 꽝. 양봉이 왔다 갔는데 별로. 아, 양봉도 오다가 말았네요. 여기 석청 자리벌이 와가지고 여기다가 밑에다가 이제 제가 벌통을 놓았습니다.
우쩌쩌. 너무 늦어가지고 뭐 안 들어왔나? 들어와서 안 꼼짝도 안 하는 건가? 아, 여기 들어왔었거든요. 벌들이. 여기 들어왔었거든, 여기. 자리벌들이. 음. 그냥 입질만 했나 보네요. 아, 혹시나 몰라가지고 올라와 봤는데. 으짜짜. 벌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양봉. 양봉이 붙었는데 그것도 안 들어왔네. 바위 틈들이 많아가지고, 아, 너무 늦게 왔어요 오늘. 저 구멍 있죠. 저 근데 잘 봐야 돼.
뭐 들어오게 들어오겠죠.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응원을 또 많이 해줘가지고 조바심 갖지 않고 올해는 천천히 기다려 볼게요. 들어올 벌들은 뭐 들어옵니다. 아, 아, 좀 아쉽긴 아쉬워. 이게 주위에 저는 이제 꿀찌꺼기를 사용은 안 하거든요. 근데 그 제 중간중간 마을에서 노신 분들이 있어요. 이 마을에서 노신 분들이 이 토종벌을 유인하려고 좀 반칙을 쓰셔. 반칙. 그 반칙이 뭐냐? 꿀찌꺼기를 통에다 아주 잔뜩 발라가지고 이 토종벌도 유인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 토종벌을 유인합니다. 꿀찌꺼기를 통, 통마다 꿀찌꺼기를 아주 그냥 아주 꿀로 그냥 꿀 냄새 나게 벌통에다 쫙쫙 뿌리니까 <laughs> 제 벌통은 늦어, 늦어. 다 그분들에 비해. 그분들은 한 벌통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한 두, 두 통 정도, 한두 통은 받았더라고. 꿀찌꺼기 사용하신 분들은 일찍 받으셨더라고. 에휴, 뭐, 그렇게 받아, 뭐 꿀찌꺼기 발라가지고 뭐 산벌 많이 받으면 좋죠. 좋은데, 저는 이제 토종벌을 사육, 이제, 사, 이제 사육하는 사람이고, 그분들은 그냥, 어, 토종벌을 산에서만 받는 분들이고, 그래서 저는 어차피 제 벌통에서 나와가, 분봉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산벌로 이제 받는 목적도 있, 있거든요, 저는. 근데 그걸 뭐, 뭐라 할 수도 없고, 뭐, 저도 그래서 반칙 아닌 반칙을 써보려고 합니다. 지금 밀랍을 좀 발랐는데, 아, 밀랍이, 어, 약간 약할 수도 있어. 식, 좀 기다, 좀 오래 가는 반면 밀랍은 꿀찌꺼기는 단기간에, 이제, 저 자리벌도 유인해가지고 단기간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밀랍은, 어, 칠월달까지 그냥 뭐, 그냥 놔둬도 뭐, 밀랍은 굳어 있으니까 뭐 오래, 오래 가잖아요. 근데 꿀찌꺼기는, 어, 칠월, 칠월달, 팔월달까지 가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다. 뭐 벌만 꼬이는 게 아니라 개미도 꼬이니까. 그래서 오월달에 뭐 분봉 이 시점, 이 시기 때 단기간으로 받을 수 있는 거는 꿀찌꺼기가 좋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도 꽝산행. 여기는 이제 석청자리벌에 왔는데, 아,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어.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뭐 뭐라고 뭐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들어가서 뭐 있을 수도 있고, 뭐 다른 데로 이제 자리, 자리벌만 왔다 갔다 하다가 다른 데로 갈 수도 있고, 어, 그런 게 있는데, 아, 딴 데로 간 것 같기도 하네요. 뭐 집, 그래도 한두 마리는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질 않네. 그럼 여기는 안 온 겁니다. 다른 데로 옮겨갔어요. 오늘 자리벌, 뭐 석청 자리벌도 아, 그래도 좀 많이 들어올다 기대를 했는데 안 들어왔네요. 또 몰라. 또 다음 주 우리 비가 지금 계속 왔거든. 이, 삼 일 비가 와가지고 지금 뭐 분봉을 늦출 수도 있어요. 제가 여기 오, 육 일 전에 봤으니까 분봉 시기 때 비가 오고 있으니까 지금 우중산행이니까요 지금. 그러니까 뭐 좀 기다려보죠 뭐. 나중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다음 주에 와가지고 꿀찌꺼기를 잔뜩 좀 발라줘야 될 것 같아. 여기는 뭐 이렇게 보면은 뭐 개미는 많이 없어요. 개미는 없어. 뭐 거미는 좀, 거미줄이 좀 있는데, 예, 이렇게 봤을 때 뭐 낙엽도 제가 싹 긁어가지고, 어, 개미는 뭐 그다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여기다가 꿀찌꺼기 좀 가지고 와가지고 나중에 좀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좀 갖고 왔으면 좋은데 농장에서 다 써가지고 부족하게 갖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그냥 오늘은 자리벌만 확인하러 왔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산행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